상태가 악화하자 유림이는 옆 전담병동으로 옮겨집니다. 담당 의사와 간호사들이 응급처치를 시도해보지만 의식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적어도 5명의 간호사가 과다투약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지만 의사에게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13개월 영아 유림이가 엄마에게 업혀 병원으로 들어갑니다. 유림이는 이후 응급실에서 코로나 병동으로 옮겨집니다. 7시간이 지난 후 간호사들이 병동 복도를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A 간호사가 유림이에게 기준치의 50배에 달하는 약물을 주입한 이후입니다. 상태가 악화하자 유림이는 옆 전담병동으로 옮겨집니다. 담당 의사와 간호사들이 응급처치를 시도해보지만 의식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적어도 5명의 간호사가 과다투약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지만 의사에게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의사와 함께 응급처치를 같이 했던 수간호사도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응급처치가 이뤄지던 시각, 비간호사는 유림이의 의무기록을 작성했습니다. 기록엔 약물이 주사기로 투입됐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는데 2시간 뒤 약물에 대한 기록은 삭제됩니다. 사건 발생 이튿날인 3월 12일 오후 중환자실에 옮겨져 치료를 받던 유림이의 심장이 멈춥니다. 의료진이 심폐소생술을 해보지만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코로나 확진자였던 유림이는 병실 안에서 관으로 옮겨졌고 다음 날 부검도 없이 화장됐습니다. 유림이가 사망한 날 밤 의무 기록지에 적힌 투약 관련 내용은 아예 삭제됐습니다. 유림이가 생사를 넘나드는 동안 심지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의료진은 투약 흔적을 지우고 있던 겁니다. 코로나로 숨진 줄만 알았던 유림이. 반년이 흐른 지금도 유족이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간호사가 유림이에게 약물을 과다 투약할 때 병실 내부를 비추는 CCTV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 병원 내부 CCTV 등을 전체 분석해 응급처치가 제대로 이뤄졌는지 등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또 간호사와 의사 등 11명을 의료법 위반 혐의 등으로 입건해 의무기록 삭제 경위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기준치의 50배에 달하는 약물을 과다 투약한 것도 모자라 은폐 의혹까지 불거진 제주대병원 영아 사망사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유림이가 입원한 이후 약물이 과다 투약되기 전 작성된 유림이의 임상관찰 기록지입니다. 오후 5시 기준으로 맥박수와 호흡수, 혈압과 산소포화도, 소변 횟수 등이 기록돼 있습니다.
그런데 유족은 당시 임상관찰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5시 간호사의 vital 체크는 없었는데 뒤늦게 호흡수, 맥박, 혈압, 체온, 산소 포화도 등이 입력되었더라고요. 도대체 이 병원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임상관찰은 오후 5시에 이루어졌는데 기록은 2시간이 지난 후에 기입됐습니다. 과다 투약으로 유림이가 응급처치를 받던 시간입니다. 유림이가 코로나 병동으로 옮겨지기 전 작성된 입실 동의서와 각종 안내문, 보호자 서명란에 유림이 엄마 윤모 씨의 이름이 있는데 휴대전화 번호가 다르게 적혀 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서명도 위조였습니다. 간호사들은 임상 관찰 허위 기록과 동의서 서명 위조 등이 관행이었다며 잘못을 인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제주대병원은 수사 중인 사안이라며 별도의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당시 병원에는 3명의 환자 안전 전담 인력이 있었지만 초기에 사고 사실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유족에게 명확한 설명도 없었고 사고 정보를 신속히 파악해 분석하는 역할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환자안전법에는 500병상 이상의 종합병원에는 2명 이상의 전담 인력을 두고 환자 안전사고에 대한 정보 수집과 재발 방지 교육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 제 역할을 못한 겁니다. 보건복지부와 국회가 관련법 개정에 나선 이유입니다. 전담 인력은 대부분 간호사 등으로 구성되고 여러 업무를 함께 맡고 있어 실효성이 떨어지는데 개정안에는 환자 안전만 전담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업무 수행 내용을 기록 보관하고 복지부 장관의 요청이 있을 때 이를 제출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조만간 국회에 발의될 예정입니다.